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칠월 이일 새벽인데요. 자, 세팅 마감 적산 다운받아서 야, 캐드 산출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캐드 시트를 이용하지 않고 적산 프로그램으로 예, 다이렉트 읽는 방법을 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일 번 면적 둘레, 면적 둘레 이거잖아요. 한글로 이곳에 제 적산 프로그램을 열고 자, 실 하나를 만들어 놓고요. 여기 침실 더블 클릭, 이쪽에 이제 숫자가 있는데요. 이것을 싹 지워 보겠습니다. 이렇게 지워서 연습하는 게 좋아요. 이것은 이 비고란과도 상관없습니다. 여기만 사용합니다. 산식을 이걸 짜는 거죠. 제일 쉬운 방법은 컨트롤 C에서 여기다가 스페이스 컨트롤 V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왕이면 또 스페이스 백스페이스 엔터 짜는 게 더 멋있죠? 짜보겠습니다. 왼쪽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건 캐드 때문에 있는 것이고 일반 산식은 여기서 바로 짭니다. 자, 스페이스 면적 대괄호 일 번 하면 이렇게 엔터 치면 일 번의 면적이 들어오죠. 이거 일 번 면적이니까요. 이것을 스페이스 엔터 치면 복사가 됩니다. 스페이스 곱하기 영 점 영사 하면 바닥은 끝난 거죠. 걸레받이는요, 스페이스 캐드의 둘레 일 번 둘레에다가 마이너스 문자 사 번입니다. 꼭 사 번 하는 건 아니지만 현재 캐드를 이렇게 해놨으니까요.
단면 처리는요. 좀 캐들 때 볼까요? 이게 지금 단면 처리잖아요. 둘레, 높이, 면적 제로입니다. 자, 둘레, 마감 높이, 마이너스 면적 제로 하면 창호 총 면적이 나옵니다. 이곳은요, 드래그해서 엔터 치고 걸레받이가 길이니까 에프 투 컨트롤 C 스페이스 마이너스 컨트롤 V 가로를 씌우고요. 이 길이니까 곱하기 영 점 일하면 예, 창호, 창호 공제와 걸레받이 공제가 됩니다. 여기까지 했습니다. 섞어보드는 길이 삼, 문자 삼이죠. 길이 삼 마이너스 문자 삼입니다. 이 정도로 막 능숙해야 됩니다. 자, 여기는 이번엔 여기 클릭하고 이렇게 엔터 치면 이쪽 글씨가 또 복사됩니다. 천장 몰딩도 스페이스 둘레 일 번이 되겠습니다. 커튼 박스는 길이 삼에 마이너스 문자 삼이 되겠습니다. 이게 아, 커튼 박스는 길이밖에 안 쓰죠. 예. 스페이스. 자, 저장 한번 눌러볼까요? 이제는 비고랑과 상관없이 이쪽으로 값을 읽어올 수 있습니다. 한글로 이렇게 변수를 만들어 놓고 캐드에 치환 산출, 한글을 숫자로 치환한다는 뜻입니다. 클릭하고 예, 다이렉트 읽을 수 있는데요. 다시요.
꼭 캐드를 열어놔야 됩니다. 캐드, 치환 산출, 클릭 클릭 엔터 치면 이쪽으로 값이 들어오니까 적산이 완성된 것이죠. 여기서 복사기 기능을 눌러서 에프 쓰리 막 복사하고 다음 실도 똑같이 하면 됩니다. 매번 짜는 게 아니고 한번 짠 거로 계속 쓸 수 있는 거죠. 이것이 이제 다이렉트로 적산 프로그램을 읽어오는 방식입니다. 두 번이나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자, 이번에는 공종, 공종을 어떻게 설, 설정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공사 사전에서 경량기포 타설 공종이 삼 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메인 사전을 열고 공삼으로 되어 있다는 여기죠. 세 번째니까 철콘 공사로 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콘크리트니까 철콘으로 산정한 것이고요. 이걸 미장을 하고 싶으면 미장은 십이 번입니다. 이것을 십이 엔터 치면 미장으로 바뀌는 것이죠. 공정 설정은 생각보다 단순하죠. 여기 누르시면 됩니다. 뒷자리가 공종입니다. 두 자리가. 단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을 클릭하고요. 재료비, 여기다가 경량기포, 타설, 예. 콘크리트는 여기 있고요. 콘크리트는 재료비만 보통 있겠죠. 노무비는 영, 경비도 영이고, 타설은 예, 재료비는 들어갔으니까 노무비 경비를 이쪽에 넣을 수도 있고요. 아예 여기를 영 만들고 타설에만 쓸 수도 있겠죠. 꼼꼼하게 하려면 여기다가 노무비 경비를 넣는 게 맞겠죠. 천 원, 이천 원. 이게 단가를 넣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계약 단가를 넣었던 견적 단가를 넣었던 넣어놓으면 좋겠죠. 이곳에는 내역에 넘어갈 때 몇 자리까지 할지 물어봅니다. 개별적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이 사전 소스니까 그냥 세 자리면 적당하고요. 바꾸려면 선택하면 됩니다. 이거는 뭐 두 자리만 가지면 된다 이럴 수 있죠. 이렇게. 보통 건축은 세 자리 세팅해야 됩니다. 결과를 얘기하는 거죠. 왜 재료 할증 넣을 수 있습니다. 영 점 영오 그램 오 퍼센트죠. 영 점 일하면 십 퍼센트. 여기는 안 주고 영이고 콘크리트 물량만 영 점 영오 뭐 이렇게 영 점 영삼, 이게 정석입니다. 재료에만 주고 인건비는 주지 않는 것이 정석이죠. 자, 이 정도 설명이면 엑셀에서 일반 내역, 인테리어 내역과 이 인테리어식 내역인데 천천히 보자고요. 오른쪽 숫자를 가지고 계산해서 엑셀 인테리어 스타일의 내역, 그냥 집계 내역이라고 해요. 공종별 내역이 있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재료비 들어왔고요. 타설 들어온 거 보십니까? 결과가 계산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자유로워야 적산 프로그램이 내 것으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오른쪽에서 산식을 짜는 방법, 그쪽을 보여드렸습니다. 따라서 꼭 익혀보시기 바랍니다. 마칩니다.